오늘은 교육감님은 선출직이고요, 교육장님은 임명직입니다. 그래서 선출직과 임명직 체계의 행정의 장단점은 뭐가 있을까 한번 고민해 봤거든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오래전에 어느 단체에 갔는데 그 단체는 선출직입니다. 그 체육회, 체육회장님인데요. 갑자기 교육장님 바쁜데 체육회 행사에 자주 참석 못하니까 왜 안 오냐고 이렇게 짜증을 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나는 선출직인데, 그러면서 임명직보다 더 높은 것처럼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좀 궁금했습니다. 선출직이 임명직보다 훨씬 더 막강한 힘을 가지나? 왜 이렇게 자부심을 가지는 거지? 라는 생각도 했는데요. 뭐 선출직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임명직도 보면 교육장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삼십칠, 팔 년의 교, 교육 경력으로 정말 이쪽에서만 정말 수많은 교육 실적을 내지 않았겠습니까? 선출직과 임명직, 교육감님은 선출직이시고 교육장님은 임명직인데요. 이 행정체계에 대한 장점이 뭐가 있을까? 뭘까? 한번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님, 선출직의 어떤 장점, 교육감님이 주, 주민들에 의해서 선출되었으니까요. 교육정책 민주적 정당성과 책임성이 담보되었습니다. 주민 요구를 반영한 지역 맞춤형 정책을 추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책의 일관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임명직 교육장님은 교육감의 교육 철학과 기조에 맞춰서 행정을 수행함으로 정집행의 방향과 통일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의 안정성을 가져갈 수 있는데, 교육장님은 행정 전문가로서 조직 운영 경험이 풍부하잖아요. 교육감님은 임기 변화와 무관하게 행정의 연속성과 실무 중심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교육감님은 정책 결정권자이고 교육장님은 정책 집행 책임자로 역할이 분리돼서 책임 소재가 명확합니다. 그래서 선출되신 교육감님께서 교육장님들을 임명을 하는데요. 이것은 민의를 반영할 수 있고, 이렇게 함으로써 정책의 일관성을 가져오고 행정의 안정성을 가져오고요. 책임 행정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점으로는 정무적 판단과 행정 전문성이 충돌될 수 있다는 겁니다. 교육감님은 정치적을 띠지만 정치적 성향이 반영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교육 현장보다 외부 여론이나 정치 이슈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육감님들도 진보, 보수, 중도 이렇게 뭐 그렇게 나누어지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교육감님은 정치적 성향이 반영될 수 있고, 반면 교육장님은 교육 전문성과 조직 안정을 중시하는 경향이 있어서 정책 집행에서 온도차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점으로 이행의 수직적 구조. 임명직 교육장님은 교육감님의 지시를 이행해야 되기 때문에 지역 실정에 맞는 융통성 있는 대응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직적 구조가 지역의 창의적 교육 기회를 제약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래도 나, 나름대로 교육장님께서, 임명되신 교육장님들께서 지역에 맞게 교육 정책을 잘 펼치고 있으리라 믿고 있고요. 세 번째 단점으로는 정책 변경에 따른 행정의 혼선을 가져올 수 있어요. 선거에 따라서 교육감님이 바뀌면, 교육감님이 바뀌면 기존 정책이 뒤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육장님이 이끄는 지역 행정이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 네 번째로는 책임 회피 구조가 생겨난다. 정책 실패 시에 정책은 책임, 교육감님 책임이고 집행은 교육장님 책임이라는 이원화된 책임 회피 구조가 발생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한편으로는 또 장학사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면, 장학사님들이 십오 년 교사 경력으로 뽑게 되잖아요. 그것의 장단점은 뭐가 있을까 보니까 오늘은 임명직과 선출직, 여러분 너무 다 잘 아시지만 한번 제가 너무 궁금해서 한번 이 영상을 찍어봅니다. 교육감님은 공공성과 민주적 정당성을 바탕으로 큰 그림의 비전을 제시하고, 교육장님은 지역의 실정과 교육 환경을 고려해서 조직 안정과 실행력을 유지하는 거죠. 정확하게 보기에는 정치, 정치적 판단, 정무성과 교육장님들의 전문성의 균형 유지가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제가 다 논할 건 아니지만 정말 경북 교육은 너무나 다 잘 하시고 너무 인품도 그리고 실력도 너무나 좋으신 분들이 잘 이끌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족한 제가 한번 궁금해서 한번 영상 찍어봤습니다. 그런데 영상을 마치기 전에 또 궁금한 게, 그러면 선출직 교육감님, 임명직 교육장님 밑에서 전문직에 합격한 장학사들의 장점은 뭘까? 단점은 뭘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장학사는 시험을 통해 선발된 교육행정 전문가로 교육과 행정에 대한 깊은 이해와 실무 능력을 갖춘 전문가이다. 그리고 교육감님의 철학이 교육 현장에 적용될 수 있도록 중간에서 구체화하고 실행하는 실질적 실행자의 역할을 하는 정책 실행의 실무 핵심이고, 학교와 교육청 간의 가교 역할을 한다. 현장 경험과 교육행정 전문성을 바탕으로 학교의 어려움을 정책으로 반영하거나 교육청 정책을 현장에 맞게 조율하는 가교 역할을 해야 되고, 장학사는 정무직이 아니기 때문에 정치적 변화에 큰 영향을 받지 않고 전문성에 기반해 일관된 교육 지원을 해야 하는 정권 교체와 무관한 안정성을 가진다. 단점으로는 정책 방향은 교육감님이 결정하기 때문에 장학사의 목소리가 반영되기가 어려운 정책 결정권 부재로 인한 소외감을 느낄 수 있고, 정책 설계 없이 집행에만, 집행만 맞는 구조라서 상위 결정의 부작용을 현장에서 감당해야 하는 이중 부담을 갖고 있는 실행 부담의 가중을 갖고 있고요. 교육 정책이 다양해지면서 현장 지원보다 행정 처리에 치중되는, 행정 처리에 치중되는 구조로 변화되고 있고, 본래의 교육 지원자 기능이 약화되면서 행정 업무가 과중되고 있다. 마지막으로 수직적 조직 문화 속에서 창의적인 업무 기획보다는 상위 지시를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데 초점이 맞춰지는 경우가 있어서 상명하복 문화가 아직도 잔재되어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교육감님은 공공성, 민주적 정당성을 바탕으로 큰 그림을 제시하고, 교육장님은 지역의 실정과 교육 환경을 고려한 조직 안정, 실행력을 유지하고, 장학사는 실무와 현장을 연결하는 전문가 집단으로서 각자의 역할에 충실할 때 행정 효율성이 극대화된다. 이것을 위해서 수평적 소통 문화가 필요하고요. 정책 기획 과정에서의 장학사 참여 확대가 필요하다 생각이 듭니다.